잃어버렸습니다. 무엇 어디다 잃었는지 몰라. 두 손이 주머니를 더듬어 길에 나갑니다. 돌과 돌과 돌이 끝없이 연다라. 길은 돌담을 끼고 갑니다. 은새문을 굳게 닫아 길 위에 긴 그림자를 드리우고, 길은 아침에서 저녁으로, 저녁에서 아침으로 통했음. 눈물 치다 쳐다 보면 하늘은 부끄럽게 푸릅니다. 불안, 폭이 없는 이 길을 걷는 것은, 담 저쪽에 내가 남아 있는 까닭이고, 내가, 사는것은 다만 잃은것을찾는 까닭 입니다.